안녕하세요. 축구인어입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당첨 내역 인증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는 결과도 중요하시지만 조합이 매우 중요합니다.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 주시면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이번 달도 같이 대박 납시다. 홈팀 김천 상무 포메이션은 442이며 고재현은 중원에서 볼 배급과 탈압박 전환이 능한 자원이며 전병건은 이선에서 침투와 전방 가담 타이밍이 뛰어나며 이동경은 전개 연결과 롱볼 전환에서 정확도가 높은 미드필더고 하지만 김천은 군팀 특성상 핵심 자원들이 전역하거나 전역을 앞둔 상태로 경기 집중력 유지가 어렵고 정종용 감독은 매 경기 새롭게 짜인 조합으로 경기에 임하고 있으며 우이는 전체 조직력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는 흐름이며 특히 중원에서 숫자 열세를 보이는 상황에서 템포를 유지하고 전개를 이어나가기가 쉽지 않은 구조다. 원정팀 전북 포메이션은 4-3-3이며 콤파뉴는 전방에서 연계 플레이와 마무리 슈팅 모두 능한 자원이며 송민규는 측면에서 1대1 돌파 후 커신 타이밍이 좋고 강상윤은 이선에서의 공간 침투와 중거리 슈팅 능력을 겸비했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중원 숫자다. 전북은 3미들 시스템을 유지하며 경기의 리듬과 볼 점유를 장악하는 흐름을 반복하고 있고 수적인 우위로 인해 자연스럽게 압박 회피 루트가 만들어지고 있으며 좌우로 전개되는 볼 소유 시간도 점점 길어지고 있고 김천의 이미들 구성은 단기적인 템포 전환은 가능할지 몰라도 수적 열세로 인해 지속적인 볼 소유엔 어려움이 크고 그리고 전북은 중원에서 확실한 우세를 기반으로 박스 근처에서 숫자를 쏟아붓는 타이밍이 분명한 팀이다. 김천은 조직력 불안과 중원 열세가 맞물리며 경기 내내 템포를 유지하기 어려운 흐름이며 전북은 수적 우위를 활용해 전체 경기의 템포와 리듬을 쥐고 흔들 수 있는 전술적 기반이 마련된 상태고 이번 매치는 미드필더 숫자에서 시작해 점유율과 결정력으로 이어지는 전북쪽 흐름이다. 홈팀 대전 포메이션은 433이다. 주민규는 박산에서 숨 막히는 움직임과 슈팅 타이밍으로 수비를 찢어놓는 스트라이커고, 에르난데스는 측면 돌파 후 컷백 타이밍이 날카롭고, 김현욱은 템포 조율과 전진 패스에서 가장 위협적인 중원 자원이며, 최근 김봉수, 김진야, 이명재를 한꺼번에 영입하며 수비 중원 구조를 단단히 보강했고, 측면 수비에서 속도전 대응이 가능해졌고, 중원에서 압박 타이밍이 살아나기 시작했고, 홈에서는 초반부터 압도적인 전방 압박으로 템포를 잡아가며 전반에 승부를 걸수 있는 무기를 확보한 상황이다. 원정팀 제주 포메이션은 4-3-3이다. 유리 조나타는 제공권은 있지만 연계에 약하고 남태희는 좁은 공간에선 통하지만 넓은 공간에선 기동력 한계가 있고 이창민은 전방 압박 시 후방으로의 커버 타이밍이 느려 수비 전환 속도의 결정적인 약점을 드러낸다. 문제는 전술이 아니며 이번 원정은 서귀포 제주공항 청주공항 대전까지 이어지는 장거리 강인군 이동이며 여름 피서철 항공편 스케줄이 꼬이면 대기 시간까지 늘어나며 선수단 전체가 체력 소모 컨디션 저하에 직면한다. 도착 이후에도 버스로 장거리 이동을 해야 하는 구조에서 후반 집중력은 기대하기 어렵고 결국 템포, 체력, 흐름, 모든 면에서 제주는 이미 밀리고 있다. 보강된 대전은 전방에서부터 경기를 장악할 수 있는 압박 구조를 완성했고 반면 제주는 도착부터 흔들린다. 체력과 컨디션은 이미 임계점에 도달해 있으며 경기 후반 집중력 저하는 치명적일 것이며 흐름은 대전이다. 그리고 이 경기는 대전이 정리한다.